일부 학자들은 지금도 1946년 9월 총파업과 대구 10월 사건이 공산당의 조직적 선동에 의한 것이 아니라 민중들에 의한 자연 발생적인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명칭도 10월 항쟁이라고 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사건들은 조선공산당 중앙당부의 지시를 받은 현지의 하급 당부에 의해 철저히 준비된 것입니다. 대구 10월 사건의 주동자는 박헌영과 이재복이었습니다. 이재복은 1903년 경북 안동 출생으로 평양신학교와 교토신학대학을 졸업한 목사였습니다. 경북 영천 읍내의 중앙교회에서 목회활동을 하다가 좌익계통의 인민당에 입당해 경북도 인민위원회 보안부장을 거쳐 훗날 남로당 군사부 총책이라는 파격적인 위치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박헌영과 이재복의 배후에는 북한을 지배하고 있던 소련 군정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은 북한 정권 수립기 북한의 최고 실권자였던 소련 장성 스티코프의 비망록을 통해 명명백백하게 밝혀졌습니다. 스티코프는 소련군의 연해주 군관구의 정치 담당 부사령관이자 군사평의회 위원으로 북한 군정청의 사실상 총사령관 역할을 했고 1948년부터 1951년까지는 초대 북한 주재 소련 특명 전권대사를 지냈습니다. 스탈린의 지시에 따라 김일성 북한 정권 수립의 핵심적 역할을 한 니콜라이 레베제프 소장은 후에 스티코프의 참여 없이 북조선에서 이루어진 조치란 하나도 없었다고 회고했습니다. 스티코프는 정치적 공격의 빌미가 될까봐 개인적 기록을 남기지 않은 다른 소련 지도부들과는 달리 60권의 일기 형태의 비망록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훗날 그의 비망록이 발굴되었을 때 처음에는 위조된 게 아니냐는 논란이 있었지만 학자들은 연구 끝에 진본이 맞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김일성과 박헌영이 모스크바로 가 스탈린을 만났을 때 스탈린은 김일성을 북한 정권 지도자로 지명했고 이에 따라 1946년 8월 28일 북조선 노동당, 즉 북로당이 창립됩니다. 스탈린은 조선 정판사 위조 집회 사건으로 미군정의 체포령이 떨어져 궁지에 몰려있던 박헌영에게도 희망을 안겨줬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 분투하는 그대의 혁명투쟁을 높이 평가한다. 이렇게 격려한 것입니다. 주변에서는 박헌영에게도 한반도의 지도자 후보군에 들어있다며 위로했고 박헌영은 실망치 않고 소련의 지시에 복종했습니다. 1946년 9월 전평 상무위원회는 조선공산당의 신전술 지령에 입각해 10월에 파업투쟁을 하기로 계획합니다. 그런데 이 계획은 한 달 앞당겨진 9월에 실행됩니다. 그 비밀은 스티코프 비망록에 의해 풀렸습니다.
1946년 9월 9일 조선공산당 당수 박헌영은 당이 사회단체들을 어떻게 지도해야 하는지를 문의했다.
그러자 소련 군정은 9월 11일과 16일
테러와 압제에 반대하는 대중적인 시위를 벌이고 항의 집회를 개최하라.
이렇게 지시했다고 스티코프는 비망록에 기록했습니다. 한마디로 9월 총파업과 대구 10월 사건은 초기부터 소련 군정이 지시하고 박헌영의 조선공산당이 실행한 사건인 것입니다.
1946년 9월 26일 로마넨코에게 다음과 같이 지시하다. 민주주의 민족전선은 공산당 지도부에 대한 체포령의 취소, 좌파의 석방, 테러 중지를 요구할 것. 1946년 9월 28일 로마넨코가 보고하다. 남조선에서 파업투쟁이 확산되고 있다. 학생들이 파업투쟁에 합류했다. 요구조건 및 요구조건의 관철 범위를 어떻게 정할 것인가 묻다. 경제적인 요구들, 체포된 좌익 활동가들의 석방, 권력의 양도 요구를 잠시 철회해도 되는지 묻다. 500만 엔을 요청하고 있다. 재정 지원을 위해 200만 엔을 지급하다. 회담에는 로마넨코, 샵신, 여운형, 김일성, 문익이 참석했다. 남조선 파업투쟁에 대해 다음과 같이 지시를 내리다. 경제적인 요구들, 임금 인상, 체포된 좌익 활동가들의 석방, 미군정에 의해 폐간된 좌익신문들의 복간, 공산당 지도자들에 대한 체포령 철회 등의 요구들이 완전히 받아들여질 때까지 파업투쟁을 계속한다. 이 요구들이 충족될 때 파업투쟁을 중지할 것이다. 인민위원회로 권력을 이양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미군정과 협상을 지속할 것이라고 천명한다. 파업투쟁의 조직자들과 참가자들은 미군정이 탄압하지 말도록 요구한다. 여운형과의 회담 및 남조선 파업투쟁에 대해 스탈린 동지에게 암호 전문을 보낸다.
여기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김일성의 북로당입니다. 9월 총파업이 일어난 지 사흘 뒤인 1946년 9월 27일 북로당 중앙상무위원회 제6차 회의가 열립니다. 여기서 이런 결의가 이루어집니다.
이번 남조선에서 시행된 미군정의 반동 정책을 반대해 9월 23일 부산철도공장의 종업원의 파업을 시작으로 24일에는 남조선 4만 철도 종업원 총파업, 25일에는 전기전자 출판을 위시해 각 기업 종업원들의 총파업이 전면적으로 전개된 데 대해 다음과 같이 결정한다. 북로당은 전 당원들이 총동원해 남조선 노동자의 영웅적 총궐기에 대해 전폭적인 지지와 성원을 보낼 것이며 적극적으로 정신적, 물질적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 이에 따라 북조선 직업동맹이 노동자, 사무원, 문화인 대회를 개최하고 증산 돌격운동을 전개하며 전 당원은 노동시간을 1시간 연장해 그 소득을 남조선 노동자들에게 위문금으로 보내기로 결의했습니다. 대구 10월 사건이 민중의 자발적 항쟁이라는 일부의 주장과는 달리 소련 군정은 9월 총파업 때 200만 원이라는 거액을 지원했고 대구 10월 사건 이후까지 3개월 동안 남조선 투쟁기금으로 10월 2일 300만 엔, 12월 6일 39만 엔, 그리고 12월 7일 122만 루블을 조선 공산당에 보냈습니다. 이 모두가 스티코프 비망록의 날짜와 액수까지 명백히 기록된 내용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은 도서출판 휘선, 박윤식 저, 대한민국 근현대사 시리즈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공정하고 객관적인 역사의 기록이 이 책에 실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근현대사, 옛날 얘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한반도에서 공산주의는 어떻게 뿌리 내렸나와 이승만은 누구인가 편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